예, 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두 가지 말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최저임금 더 깎자는 차등 적용 주장 일고의 가치도 없습니다. 최저임금을 업종별로 차등 적용하자는 주장이 다시 국회에서 버젓이 흘러나왔습니다. 외국인 가사 노동자들에게는 최저임금을 줄 필요가 없다고 주장했던 조정훈 국민의힘 의원이 어제 최저임금 수용성 제고를 위한 방안 모색이라는 토론회를 열어서 차등 적용 의무화 개정안을 발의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른바 수용성의 주체부터 잘못 불렀습니다. 각계 노동자들을 불러서 최저임금을 받아 과연 생활이 가능한지를 물어봐야 제대로 된 수용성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제 토론회는 한국경총과 중소기업중앙회, 소상공인연합회가 공동으로 주최했습니다. 최저임금 논란의 핵심은 임금을 줄 수 있느냐가 아니라 그 임금으로 먹고 살 수 있느냐여야 옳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에 공식 보고된 작년도 비혼 단신 노동자 가구 실태 생계비가 이백사십오만 구천칠백육십구 원이었습니다. 결혼하지 않고 홀로 사는 일 인 노동자의 생계비가 이렇습니다. 당연히 최저임금은 이보다는 높아야 상식적인 것 아니겠습니까? 직장 갑질 일일구에서 최근에 조사한 결과에서도 직장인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내년도 최저임금이 최소 월 이백삼십만 원은 되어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시급으로는 만 천 원입니다. 당연하면서도 참으로 착한 응답입니다. 조정훈 의원의 주장이 괘씸하고 고약한 것은 차등 적용이란 미명하에 현 최저임금보다 더 깎아야 한다는 흑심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최저임금으로는 강원도부터 제주도까지 대한민국 그 어느 땅에서도 정상적인 삶이 불가능합니다. 적어도 차등 적용을 제기하겠거들랑 최소한의 생계는 가능한 수준으로 현행 최저임금을 대폭 인상하는 것부터 동의해야 마땅합니다. 이는 또한 가장 근본적인 저출생 문제의 해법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폐인 긍지의 날을 맞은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오늘 유월 십팔일은 자폐인 긍지의 날입니다. 자폐인 스스로 자존, 자존감과 자긍심을 드러내며 당사자 주도로 자폐성 장애에 대한 긍정적 인식을 도모하는 날입니다.
여전히 우리 대한민국 사회는 자폐에 대한 무지와 편견이 완강하게 존재하고 누구보다 앞장서서 이를 개선해야 할 정치권의 인식 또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자폐증, 자폐아라는 용어부터가 자폐성 장애인을 권리의 객체로 대하는 차별적 표현이기 때문에 사라져야 합니다. 신경 다양성, 녹문화 등 장애문화 개념을 추가하여 장애인식 개선 교육은 더욱 풍성해져야 합니다. 정부와 행정기관들부터 장애인 권리 협약을 적극적으로 준수할 이행 계획들을 고민하고 내와야 합니다. 지난 십오일 있었던 올해 자폐인 긍지의 날 기념식에서 당사자들을 비롯한 참석자들은 스스로 만든 자폐인 권리 선언문을 크게 외쳤습니다. 그 첫 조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폐인은 시민으로서 다른 사람과 똑같은 권리와 의무를 가진다. 진보당은 권리의 객체가 아니라 권리의 주체로 당당하게 서고자 투쟁하는 모든 자폐인들을 적극 지지합니다. 치료, 돌봄, 혐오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당당한 구성원임을 선언한 자폐인들과 굳게 연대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